비 때문에 집에서 아무리 청소해도 쾌쾌한 <laughs> 냄새 나고요. 아주 괴로운데요. 어, 한여름철에도 집안을 어떻게 하면 뽀송뽀송하게 유지할 수 있는지 알아봤습니다.
푹푹 찌거나 아니면 주룩주룩 쏟아지거나 여름은 유해 세균들이 놀기에 딱 좋은 날씨.
여름철에는 이제 고온 다습한 환경이 조성되기 때문에, 그러니까 바이러스보다 이제 세균의 증식들이 많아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온도가 십 도씨씩 올라가면 감염증이 십칠 퍼센트 늘어난다 그러고요. 겨울보다는 여름에 감염증이 한 사십육 퍼센트 증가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
건강을 해치는 습기와 악취, 제습 탈취 제품들은 이 시기만 되면 특수를 누리고 그만큼 유해 세균들은 여름철 골칫거리다.
습도하고 탈취 부분에서 통풍이 안 되다 보면 좀 약간 쾌쾌한 냄새도 나는데,
내 공간을 숲처럼 상쾌하게 할 순 없을까? 뽀송뽀송한 여름나기를 원하신다면 시선 집중, 지금 바로 그 비법을 공개한다. 무덥고 습한 팔월, 두 살 나이를 둔 이지훈 씨는 이 시기만 되면 신경이 곤두선다. 혹 아이의 공간에 세균들이 득실거리진 않을까 해서인데요.
습기 때문에 이제 좀 환기를 못 시키다 보니까 또 통풍이 안 되다 보면 좀 약간 쾌쾌한 냄새도 나는데,
여름철 습기와 악취 고민은 그만. 이지훈 씨는 곰팡이와 세균이 좋아할 만한 공간들을 쾌적하게 만들어 나가기로 했는데요. 그녀의 해법은 바로 바로 저 조그만 상자 안에 있다고. 악취 온상인 냉장고에 습한 욕실에도 딱하니 진열하고 신발장은 필수. 대체 어떤 효과가 있기에 그러나?
임신하고서는 입덧이 너무 심해서 냉장고 문을 못 열었었어요. 근데 반신반의 하면서 돌을 넣어서 사용을 했는데 정말 냄새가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. 습한 날 환기를 못 시키면 좀 불쾌한 냄새도 있고 하는 거, 또 탈취 효과도 있고 하다 보니까 계속 예, 사용하고 <laughs> 있어요.
아하, 비밀은 돌이라는군요. 왼쪽에 보이는 천연 알갱이가 바로 상자 속 그 비법. 물을 뿌리고 일반 돌멩이와 흡수의 정도를 비교를 해보면 어라, 물기를 쏙 흡수했네. 이것이 천연 제습 알갱이 제올라이트. 반면 일반 돌멩이들에는 물기들이 송글송글 맺혀 있었다.
천연 제올라이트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이 화산석은 눈에 보이지 않는 다공성의 구멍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이 다공성의 구멍 때문에 공기 중에 있는 그 습도, 물방울을 흡수 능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.
이 천연 제올라이트는 뿌리는 탈취제로도 사용되고 있으며 화학 성분이 전혀 없어 산모와 신생아들이 있는 산후조리원에서도 특히 인기라는군요.
신생아 아가들과 산모들을, 산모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탈취도 잘 되고 제습도 잘 되는 이 제품을 비치해 놓고 있습니다.
탈취제로서의 효과도 실험해봤다. 실내 공기 오염 주범인 인체 유해 화학물질과 냄새를 뿜는 암모니아를 각각 밀폐된 통 안에 주입한 후 수치를 잰다.
인체 유해 화학물질 수치는 구천오십일 피피비, 암모니아 수치는 오천 피피비. 이제 천연 제올라이트를 넣고 변화를 알아보자.
데이터는 십오 초마다 한 번씩.
인체 유해 화학물질을 넣은 통의 수치는 사백오십삼 피피비로, 암모니아를 넣은 통의 수치는 오백칠십이 피피비로 내려갔다. 실험 결과 화산석에서 채취한 천연 제올라이트는 공기 중 악취와 유해가스까지 정화시키는 광물질임이 확인됐는데,
냄새를 일으키는 어, 암모니아나 황화수소 같은 그런 물질들도 이 그 광물질에 의해서 어, 제거가 됩니다. 제거 원리는 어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작은 그 구멍, 다공이 있기 때문에 그 다공에 그런 물질들이 흡착해서 붙어서 제거가 됩니다.
인위적인 방법은 가라. 내 집을 숲처럼 상쾌하게 만들고 싶다면, 뽀송뽀송한 여름을 나고 싶다면 이제 천연에서 그 해답을 찾아보자.